안녕하세요. 행복한 우드워커 이승석입니다. 오늘은 나무의 왕이라고 일컫는 오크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과 함께 재밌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화이트 오크는 좀 비쌉니다. 같은 계열인 레드 오크보다 약 한 두 배 정도 비싸죠. 그렇다면 이 화이트 오크가 왜 이렇게 비쌀까요? 코로나 이전 시기, 그러니까 삼, 사 년 전만 해도 이렇게 비싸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예견컨대 앞으로 화이트 오크는 점점 비싸질 것 같습니다. 흥미롭게도 가구를 만들 때 주로 쓰이는 것 같은 화이트 오크가 가구 소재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이유 때문에 비싸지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예, 와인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이 와인 때문에 화이트 오크가 비싸진 걸까요? 와인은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꼭 오크통에 넣어야 합니다. 오크통은 꼭 화이트 오크여야 합니다. 그 이유는 화이트 오크에 들어가 있는 tylosis라고 하는 구조적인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은 참나무 계열에 지중해에서 나오는 그 코르크 참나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도 tylosis가 들어가 있는데, 이 tylosis는 나무의 세포벽을 막아 가지고 액체가 밖으로 새어나지 않게 하는 그런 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액체를 나무 그릇에다 오래 담궈 놓잖아요. 세포벽 사이로 물이 줄줄 흐를 텐데, tylosis는 그 세포벽을 막아서 물이 밖으로 나가지 않게 하는 특별한 그런 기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화이트 오크가 가장 적당한 와인 배럴이 되는 겁니다. 미국 화이트 오크 배럴을 요즘에 많이 쓰기 시작했습니다. 옛날에는 프랑스 쪽에 나오는 오크를 가지고 많이 썼는데, 미국산, 북미산 화이트 오크가 와인의 그 풍미를 훨씬 더 빠르게 에, 낸다 해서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화이트 오크가 와인 배럴로만의 이유 때문에 그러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화이트 오크는 그 내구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건축 자재로 많이 활용되고 있고요. 고급 가구 제작에도 널리 쓰고 있습니다. 거의 저희 손님 중에서도 화이트 오크를 거의 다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요. 요즘에 그 화이트 톤의 거의 집들이 많은데, 아, 거기하고 잘 어울리는 것이 화이트 오크입니다. 그래서 집에 쓰고 있는 어, 무늬목 같은 거, 화이트 오크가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축 쪽에서도 그리고 가구조 쪽에서도 화이트 오크를 어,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또 선박 제조, 악기 제작 이런 데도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사용량이 점점 늘고 있어요.
몇 가지 요소가 더 있습니다. 화이트 오크는 아, 내구성이 레드 오크에 비해서 든든합니다. 왜냐하면 조직이 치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조직이 치밀하고 단단하다 보니까 건조도 늦을 뿐만 아니라 아, 가공할 때도 훨씬 더 샌딩하고 연마하는 데 시간이 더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이 좀 비쌀 수밖에 없는 요소가 되기도 하죠. 화이트 오크를 왜 화이트 오크라고 하느냐? 화이트 오크를요, 가공해서 도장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가만히 놔두잖아요. 연한 회색 칼라가 나옵니다. 그래서 연한 회색 컬러를 빛에 이렇게 딱 비추게 되면 거의 화이트 톤이 나와요. 그래서 이 화이트 오크라는 명칭이 그런 칼라감에서 나온 것 같고, 레드 오크는 오일을 이렇게 딱 발라놓으면 좀 불그스름해요. 그래서 그걸 레드 오크라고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 칼라감 쪽으로 보게 되면 색깔이 좀 붉은 쪽엔 레드 오크보다는 어, 눈매가 치밀하면서 좀 무채색에 가까운, 그러면서도 어, 옐로우 빛을 잘 띠고 있는 현대적인 어떤 디자인에는 화이트 오크를 더 선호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요소로서는 이 자원 관리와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리나 스틸을 보게 되면 기획적으로 어, 재료를 더 투입해서 많이 생산해낼 수 있죠. 거기다가 어느 정도 기한 사용하고 그것을 다시 녹이거나 해서 재활용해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러나 나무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무는 갑자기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이거를 우리 손에 쓰기까지 적어도 오십 년, 육십 년 이상은 목재가 굵어져야 되는 것이고, 굵은 목재인 경우에는 백 년 이상 자라야 되는 건데, 그 일 세기라고 하는 그 기간 동안 우리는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사용하고 난 이후에 다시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공급은 일정한데 수요가 계속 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가격이 계속 상승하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아, 레드오크를 너무 이렇게 낮게 보는 거 아니냐, 그럼 매력적이지 않느냐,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이 레드오크는 또 굉장히 매력적인 나무예요. 칼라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가구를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면 이게 레드오크고 이게 화이트오크입니다. 그러면 레드오크 쪽을 선택하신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레드오크가 주는 따스함이 있어요. 부드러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상담실에 가잖아요. 그러면 거의 레드오크도 많습니다. 어, 마음을 치료해주는 우울증 치료 칼라이기도 합니다. 거기에다가 아, 화이트오크보다는 약간은 어, 강도는 떨어지지만 다 다른 나무에 비했을 때보다는 강도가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서랍장을 만들거나 할 때는 레드오크로 만드는 서랍장도 굉장히 이쁘다. 가격적인 어, 메리트도 있는 어, 레드오크를 어, 여러분들이 눈여겨 다시 볼 필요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참나무도 한 열 종류 정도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한 여섯 개가 대표적인 나무가 있습니다. 신갈나무, 떡갈나무, 굴참나무, 상수리나무, 갈참나무, 졸참나무, 이렇게 여섯 종류가 있는데요. 굴참나무를 거의 레드오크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수리나무도 마찬가지고요. 갈참나무가 화이트오크 쪽에 가깝습니다. 저는 갈참나무를 주로 쓰고 있는데요. 갈참나무가 그럼 와인 배럴로 적당하냐? 그건 조금 아니랍니다. Tylosis 조금 좀 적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참나무는요, 미국산 화이트오크하고 우리나라 갈참나무하고 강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우리나라 참나무가 훨씬 강합니다. 정말 돌덩이입니다. 돌덩이. 더 치밀해요. 더 건조하기 더 힘듭니다. 우리나라의 이순신 장군께서 임진왜란 때 왜선들을 박살을 냈잖아요. 거북선의 이 용머리, 무슨 나무인지 아십니까? 그게 참나무랍니다. 그때는 진목, 참진자, 나무목자, 진목을 썼답니다. 일선들은 무슨 나무로 주로 만들었었냐면 가벼운 삼나무로 만들었었습니다. 삼나무. 그러니까 삼나무는 약해요. 진목이 그냥 삼나무로 만들어진 외적에 꽝 하면 어떻게 됐겠느냐? 걔가 부서졌다는 거 아니에요. 어, 그것이 우리의 지금 세대에 와서는 우리 참나무를 어, 천대시하니까 슬픈 일이죠. 아, 이제 다시 한번 우리 참나무도 한번 써보시고 여러분도 관심 있게 우리 참나무도 한번 봐주시죠. 참나무에 대한 스토리를 드리니까 어떠세요? 재미있죠? 음. 화이트오크와 레드오크는 서로 다른 매력을 갖고 있고요. 각각의 개성과 독창성을 가지고 있고 이를 이해하는 것이 목재를 선택할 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 오크를 쓰실 때에도 아, 이 나무가 이래서 좋은 거구나, 이렇게 나무에 대한 상식을 좀 아시고 어, 구매하시든지 아니면 사용하시든지 하시면은 훨씬 더 좀 의미 있지 않을까요? 예. 오크 말고도 어, 다른 나무에 대한 재미있는 스토리도 꽤 많거든요. 모아 가지고 여러분한테 나무 이야기 좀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지켜봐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